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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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인생의 정확한 기준 어디 있을까요? 여러 그 조사기관 갤럽이 미국인을 대상으로 성공의 기준에 대해서 조사를 했다 그래요. 그 결과 미국인들은 다음 여섯 가지를 성공의 기준으로 세웁니다. 건강, 천직, 행복한 가정, 높은 지적 수준, 마음의 평안, 좋은 친구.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성공 기준은 무엇일까? 네, 갤럽의 조사 결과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는 내용을 덧붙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예, 몸의 건강만큼 영혼도 건강해야 한다. 둘째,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펼칠 수 있는 직업을 가져야 한다. 셋째, 주님의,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어야 한다. 넷째, 말씀을 공부하고 자녀들에게 또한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 다섯째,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알아야 한다. 여섯째, 마음이 통할 수 있는 참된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 우리는 인생의 정확한 기준을 이렇게 세워나가야 합니다. 즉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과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해야 한다라는 거죠. 어려움을 또한 피하고 갈 수가 있다. 악인은 자기 마음대로 기준을 바꿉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지혜로워 보여서 예, 그렇지 않죠. 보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정직하게 행해야 구원과 복을 누릴 수 있어요. 정직한 자는 멸망을 피하게 된다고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십일 장에 말씀하고 있죠. 예, 보죠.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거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일 장 일 절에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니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신다 그러죠. 예, 사 절에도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다. 예, 일 절은 고대의 성읍을 상징하는 저울을 소재로 교훈하고 있어요. 일 절 속이는 저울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예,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속이는 저울을 싫어하시고 공평한 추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예, 또한 속이는 저울이란 부정직한 거래를 뜻하기도 하고 그런 태도로 살아가는 것을 비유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실까? 하나님의 뜻은 공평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사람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율법에 명령하세요. 레위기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레위기 십구 장 삼십육 절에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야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삼 절에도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 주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예, 넣, 넣지 말 것이며, 십사 절에 보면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하나님의 뜻은 공평한 저울, 공평한 추, 공평한 에바, 공평한 힌을 사용하는 것이다. 그리하여 표준이 되는 추와 계량기가 성전에 비치되어 있기까지 하죠. 예, 출애굽기 삼십 장 십삼 절에 무릇 계수 중에 예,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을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 세겔을 야훼께 드릴지며, 예, 레위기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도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이십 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말씀합니다. 역대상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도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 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예, 자를 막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릴 때 제 기억에 예, 시장에 가면 예, 저울질하는 걸 제가 보고 참 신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속이는 모습도 종종 보이기도 하죠. 조금 자라면서 보니 옛날에는 손에 들고 다는 도구를 사용했고 예, 저울끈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예, 무게가 달라지죠. 저희 저울끈을 바짝 잡고 달면 무게가 더 나가는 것 같았어요. 예를 실제로는 조금 주면서 제 근대로 달아준 것처럼 눈속임을 하기도 했던 거죠. 그리고 시장에서 사용하는 되를 보면 보기에는 정상인데 안에다 나무를 대어서 양을 속이는 거죠. 이런 상인들은 동작이 아주 빠릅니다. 예, 그 어른 되어서 달아주고 또한 바로 또 다른 곡식을 펴서 쌓아놓는 거죠. 일 절에서 중요한 점은 거짓된 상술과 정직한 무역에 대한 판단의 기준이 야훼께서 미워하심과 기뻐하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십육 장 십일 절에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야훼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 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공평한 추는 무게를 잴 때 사용하는 표준이 되는 돌로 고대 성인들은 그것을 저울과 함께 가지고 다녔습니다. 이것은 추를 올려놓고 무게를 재는 거죠. 그때 사용하는 추가 공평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안에도 이런 명령이 완전히 지켜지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는 이런 그 죄를 통렬히 비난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사십오 장 십 절에 보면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 이렇게 말씀하죠. 아모스 팔 장 오 절에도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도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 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게 하겠느냐. 잠언 십일 장 이 절 삼 절에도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또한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교만, 겸손, 정직, 사악이라는 반의적인 평행법을 사용합니다. 이, 삼 절에 지혜로운 저울을 사용하라는 주제로 연결된 일 절과 사 절과 특별한 연관이 없어 보이는데, 그러나 이, 삼 절은 지혜로운 저울 사용의 구체적인 원리를 교만, 겸손, 정직, 예, 또한 예, 사악이라는 대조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구조 속에 보면 이 절에 나타난 삶의 태도는 저울을 대하는 태도임을 알 수가 있죠. 예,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보면 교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속이는 저울을 사용해 부당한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런 자들은 욕을 당하게 되죠. 얼마 전 그, 그 부산 그 시장의 그 여직원 성추행 사건 사퇴를 한 일들이 있었어요. 부산 시장이. 왜 시장이 그런 일을 저질렀을까? 이것은 한마디로 자신의 교만 때문이죠. 자신이 시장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도 괜찮을 거라는 교만한 마음이 화를 부른 것입니다. 그래서 사퇴하는데 얼마나 치욕스러운 일일까? 예, 그야말로 불명예 퇴진을 한 거죠. 예, 겸손한 자는 공평한 추를 사용합니다. 이들에게는 지혜가 삶의 결과를 낳죠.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것의 지혜는 야훼께서 정직한 거래를 기뻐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삼 절은 이러한 원리를 의인화해서 정직한 자와 사악한 자의 삶으로 재조명하죠. 정직한 자의 성실은 스스로를 인도합니다. 어디로 인도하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지만 사 절에 죽음이라는 단어와 연관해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정직한 자의 성실은 생명으로 인도하고 사악한 자의 패역은 사망으로 인도한다. 잠언 십일 장 오, 육 절에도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느니라. 예, 또한 육 절에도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힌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완전한 자와 악한 자의 길을 대조하고 정직한 자와 사악한 자의 인생을 또다시 대조하죠. 예, 길은 삶의 여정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자의 공의는 굴곡진 인생을 곧게 만든다. 그러나 악한 자는 인생의 굴곡에 넘어지고 말아요. 커브길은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육 절에 종말론적인 심판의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정직한 자의 공의는 심판의 때에 구원의 요건이 되지만 사악한 자의 악은 멸망의 요인이 된다. 얍삭빠른 수완을 쓰는 사람보다 예, 정직한 사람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 예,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기에 정직해야 한다. 현대사회가 빠르게 발전하면서 예, 사람, 그 사람 사이 거래관계도 아주 예, 보면 복잡해졌어요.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은 사실은 서로 간에 신뢰가 있어야 무엇이든지 잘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업도 그렇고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예, 다른 모든 일에 있어서도 정확한 판단 꼭 필요하죠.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려는 사실을 왜곡한다면 낭패를 당하게 된다. 자신의 일은 후하게, 다른 사람의 일은 박하게 평가하면 예, 장기적으로 도리어 손해가 된다. 무게를 정확하게 다는 저울이 장사의 기본이듯이 인생에도 예, 여러 일의 중요성, 중요도가 정확하다. 판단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온전한 판단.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를 기울입니다. 잘못된 판단은 패망의 지름길이다. 칠 절에서 십일 절이죠. 칠 절부터 십일 절 봅니다. 예. 악인은 죽을 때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니라 말합니다. 의인은 환난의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 길로 가는 자가 되니라. 또한 예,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는 그러한 악인들, 의인은 그의 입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혜택을 보며 살아가죠. 보면 예, 다른 것이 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자신의 뜻을 고집하고 하나님이 제시하는 옳고 그름에, 그름에 있는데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잘못된 판단, 패망의 지름길이다. 악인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혜택을 보고 살아간다고 그랬죠. 악인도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그 인격을 인정하셔서 건강하게 하시고 물질적인 부나 명예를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죽는 순간 모든 이 세상의 혜택이 끝나고 그 후에는 끝없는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게 됩니다.
사람이 이 세상에 살면서 해야 하는 것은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 것이지 물질이나 지위나 명예를 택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소망은 불의의 소망입니다. 하늘의 소망은 전혀 없고 오직 이 세상에서 더 오래 살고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것, 이것은 허망한 소망이다. 우리는 영원한 약속을 먼저 붙든 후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복된 삶을 누리고 살면 되는 거죠. 잠언 십일 장 팔 절입니다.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여기서 의인은 마음속에 믿음의 연단을 받은 자들, 우리 속에 세상의 돈이나 욕심으로 채우지 않고 자신의 말씀으로 채우고 환난을 받을 때도 어떻게 해야 해요? 우리의 인격 전체가 보석으로 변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보물을 절대로 빼앗기지 아니하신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보석이나 아주 귀한 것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곳에 아무렇게나 방치하지 않아요. 그렇죠? 할 수 있으면 가장 보기 좋은 곳에 또한 전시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연단을 받은 성도들을 결코 헐값으로 처리해버리지 않으신다. 악한 자들은 겉으로는 화려하고 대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가치가 잡석과 같고 쓰레기 같기 때문에 한꺼번에 떼죽음을 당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의인이 떠난 자리에 와서 잘난 체 하다가 대신 죽기도 하는 것이다. 잠언 십일 장 구 절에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악인과 의인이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일반적인 진술이에요. 그런데 상반절이 하반절과 온전한 대칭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공동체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력을 언급한 상반절과 달리 하반절은 의인이 그 지식으로 자신을 구원한다고 진술하고 있어요. 이 구절은 악인이 그 입으로 공동체를 망하게 할지라도 공동체에 있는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인해 멸망에서 구원을 얻는다는 의미를 예, 함축하고 있죠. 잠언 십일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십 절은 구 절의 결과물이죠. 의인의 형통과 악인의 패망을 동일하게 공동체의 기쁨을 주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십 절 보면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친다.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하는, 명철한 자는 잠잠히 예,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인하여 무너진다. 예, 십일 절은 십 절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으로 성읍은 정직한 축복으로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멸망한다고 설명하고 있죠. 이러한 설명은 구 절에 악인의 입과 연결된 것으로 한 사람의 삶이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설명은 구 절에 악인의 입과 연결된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사람이 결국 패망에 이르는 이유, 예, 여러분들 무엇일까요? 예, 사람의 경험과 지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살다가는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다. 사람의 생각은 그렇게 완벽하지가 못하죠. 당장 좋지 못한 일이 생기면 어때요? 원망하고 바로 좋은 일이 생겨야 또한 좋아하고 만족해야 한다. 고개를 숙인 채 멀리 보지 않고 좁은 시야를 가진 사람은 길을 똑바로 볼 줄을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그러한 그 길을 멀리 내다볼 줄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해서 인생에 환난이 없는 것 또한 아닙니다. 작은 어려움 때문에 그릇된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환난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깊은 은혜와 확실한 구원의 약속을 기억해야 한다. 바르게 판단하는 지혜를 배워야 되죠. 예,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사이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 없는 자는 다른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 무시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의 가치를 외모로는 알 수가 없다. 네, 그리고 조심해야 되겠죠. 함부로 판단했다가 잘못 판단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 말하기를 기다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말을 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른 성도들을 대할 때 절대로 외모로는 알 수가 없는 것을 알아야 한다. 오히려 성도들의 외모는 많은 고난으로 인하여 경직되어 있거나 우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한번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 속에 있는 것이 다 드러나게 되는데 그 중에는 세상에 썩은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말씀으로 연단을, 연단된 감격을 이어가는 사람도 있다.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자기 안을 다른 사람의 결정으로 이렇게 채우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자기가 말씀으로 변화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만 하니까 굉장히 즐겁죠. 그러나 이 사람의 인생 자체는 남의 좋지 않은 것을 예, 채웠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로 채웠기 때문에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소중한 인생을 살면서 남의 좋지 않은 이야기로 자기 속을 채울 필요가 없어요. 더욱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속을 다 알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남의 좋지 않은 이야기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렇게 남의 그 단점을 자꾸 들춰내는 것 좋은 일이 아니죠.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거나 들으면 공연히 우리, 마, 우리 마음만 예, 지저분해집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이 많다는 것이 잠언의 가르침이다. 지혜로운 자, 신실한 자는 이웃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아 공동체에 유익을 주는 자들이다. 잠언 십일 장 십사, 오 절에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그래서 지략은 눈에 혹은 예, 논의 혹은 상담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 공동체 안에 서로 대화하며 논의하는 것이 많다면 일치됨을 이루어 망하지 않는다. 십사 절은 지금까지 논의한 대로 공동체 안에서 지혜로운 말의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합니다. 공동체의 문제에 대해서는 서로 많은 것을 나누어야 되겠죠. 말이 많은지 적은지를 보다 더 중요한 것, 말하는 내용이다. 십오 절은 보증에 관한 가르침이에요. 이웃과의 관계에서 경제적인 문제로 서로에게 해를 주지 말아야 한다. 보증은 자신뿐 아니라 타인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공동체 안에서 알기 때문에 금해야 된다. 정직한 자가 자신의 생명을 지킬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생명을 줄 수 있다는 이유, 그것은 정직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전하고 또한 실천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교훈을 주기 때문이다. 여러 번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잘못된 판단으로 인생을 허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바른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바른 판단을 잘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